고린도전서 6장 12절에서 20절까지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2절 읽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다 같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덕분에 율법의 모든 죄책으로부터 면제되었습니다. 즉 우리는 율법의 요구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예수 안에 그리고 예수가 내 안에 계심으로 무한에 가까운 자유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요, 이 자유를 가지고 성도가 죄를 짓는 방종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귀한 자유를 절제하며 도덕적이고 거룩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가르치고 있는데요. 그래서 본문 12절을 보시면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죠. 여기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라고 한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율법의 요구로부터 자유를 얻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즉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다는 말인데요. 바로 이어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라는 말을 해요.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하고요.
즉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된 것은 맞지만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만약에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자유를 가지고 인간의 본능적 욕구와 세상적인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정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외아들로 죽게 하신 하나님 입장에서요. 그렇게 살려놓은 우리가 하나님 바람이 아닌 내 마음대로 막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잖아요. 특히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복음의 자유를 오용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복음을 왜곡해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 즉 나는 내가 원하는 것 모든 것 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던 거죠. 그래서 원래 이 복음이 주는 자유는 당시 적용으로 보자면 율법에서 규정한 음식, 절기, 그리고 할례 문제에 대해서 자유케 되었음을 의미하는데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것을 음행에까지 잘못 적용했던 겁니다. 그도 그런 것이 그 당시 세태, 세상의 트렌드가 그랬거든요. 당시 로마 제국에서 성적인 자유, 방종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행위이자 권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이 음행을 죄로 여기지 않았어요. 즉 남자가 돈을 주고 창녀와 매춘 행위를 하는 것을 남성의 정당한 권한으로 생각했죠. 그리고 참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 가운데도 당시 이러한 로마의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들은 자유를 주시는 예수님의 복음을 왜곡해서 음행의 행위에도 자기는 자유롭게 되었다는 이 완전히 변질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즉 그렇게 그들은 자신들의 방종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복음을 이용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자들을 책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자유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유익하지 않음을 가르친 겁니다.
13절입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말씀. 여기서 먼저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라는 말씀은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통해서 이제 음식 규례에 구애받지 않고 아무 것이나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고린도 교회의 주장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음식의 비유를 몸에 적용시킨 거죠. 그래서 그들은 음식 규례에 구애받지 않고 식욕을 만족시키는 것이 정당하듯이 성욕을 충족시키는 것도 정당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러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주장에 반박한 것이 이어지는 이제 말씀이죠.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이 말은 결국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육신에 속한 것들을 모두 폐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위해 살아가지 말라는 말씀이죠. 또 이어지는 말씀에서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말씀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은 성적인 문란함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있는 것이고요. 또한 주님은 우리 몸을 위해 계시다는 거예요. 즉 바울은 우리 몸이 음행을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몸을 부정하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 오직 주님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한 건데요. 왜 우리의 몸으로 음행의 죄를 범해서는 안 되는가? 그 이유를 14절부터 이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말씀하죠. 즉 우리가 몸으로 음행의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권능, 당신의 그 부활의 능력으로 죽을 우리 몸도 다시 살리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정말 어떤 사람들은요, 예나 지금이나 몸은 어차피 썩어 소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고 영혼은 영원하기 때문에 거룩한 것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결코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지요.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몸도 부활한다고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할 존귀한 우리의 몸을 함부로 하지 말고 또한 몸으로 죄를 짓거나 방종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했던 겁니다. 이어서 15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기서 분명히 바울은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즉 몸의 일부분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결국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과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주님의 손과 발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 즉 성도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거룩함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너무나도 당연한 의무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이러한 그리스도의 몸을 가지고 창녀의 지체, 즉 음행을 행하는 지체가 된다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이렇듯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음행이나 성적 범죄를 피하고 17절에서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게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통해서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계실 때에 이 18절 말씀 이제 지킬 수 있는 거예요. 18절 시작 부분에 음행을 피하라 하잖아요. 음행을 피하라. 이게 단순히 짧은 한순간만을 어떻게든 피하거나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음행의 유혹으로부터 계속해서 그리고 철저하게 떠나라는 명령이에요. 특히 18절 끝에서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라고 할 때 이 몸은요, 단순히 이 몸뚱아리 썩어질 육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을 포함한 지체입니다. 즉 음행이라는 죄는 육체에 피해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전 인격을 손상시킬 만큼 치명적이라는 거죠. 그만큼 무시무시한 죄라는 거죠.
이렇게 죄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의 말씀을 하던 바울이 결론으로 말씀한 것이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먼저 19절에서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말씀하죠. 여기서 바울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라고 했어요. 따라서 우리가 몸으로 음행의 죄를 저지르는 것은 결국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는 것과 같은 거죠. 또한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라는 것은요, 우리 몸도 우리 자신이 소유주가 아니라 다 주님의 것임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 근거가 20절 말씀인 겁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됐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귀한 피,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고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어둠의 자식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빛의 자녀들이죠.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전인 우리의 이 몸을 가지고 죄를 열심히 지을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다 성령의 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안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세상의 음란함과 더러운 것들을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지키시고 이 몸을 예배와 기도를 통해 이웃사랑, 전도, 구제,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도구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 오늘 나의 모든 언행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언행을 다 필터링해 주시고 영의 문단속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몸짓과 손길과 발걸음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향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오늘은 이 질병 중에서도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생 중에 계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또 그 가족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특히 입이 있어서 말할 수밖에 없고 또 손과 발이 있어서 어딘가를 가서 어딘가에서 손길과 손짓을 통해서 우리의 의사를 표현할 수밖에 없는 하루를 살 텐데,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내 안에는 분명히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시고 나의 모든 언행과 행동거지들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영적인 호루라기 소리와 같이 때로는 조용히 나근히 말씀해 주시는 온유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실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목소리 들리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면은 멈추고 가라고 하면 갈 수 있는, 말하라고 하면은 표현하고 입을 닫으라고 하면 닫을 수 있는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삶, 우리의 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팬데믹 기간 중에 있고 많은 이 사람들이 긴장이 풀릴 수 있는 이때에 아직도 코로나로 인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가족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무엇보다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 델타 바이러스, 스텔스 바이러스, 세상은 이름을 다 갖다 붙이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성령의 불 하나로 다 태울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에 우리 가정, 우리 교우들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생하는 분들 하루속히 그 병과의 싸움 종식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